예, 안녕하세요. 러닝화 리뷰로 돌아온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아디다스의 심장, 상징 같은 녀석인 울트라부스트 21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디다스에서 처음에 카니 웨스트랑 디자인적으로 나와가지고 스니커 씬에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 2019년에 와가지고는 전문 러닝화로 포커스를 맞추면서 전문 러닝 쪽으로 굉장히 들어온 녀석인데, 생각보다 디자인이랑 이런 변화가 없어가지고 많은 러너들한테 사랑을 받지 못하다가 21 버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부스트양, 많지 않습니까? 엄청난 부스트양을 넣고, 그리고 디자인도 조금 더 날렵하게 돌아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좀 사랑을 다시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전문 러너로 뛰거나 아니면 내가 러닝을 정말 많이 뛰는데 러닝화로서 이게 과연 어떤 부분을 차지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담아봤으니까 저처럼 러닝을 위해서 울트라부스트를 구매하신다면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셔가지고 이런 다양한 러닝화와 농구화 신상 리뷰들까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저는 이제 아디다스는 국룰이에요. 무조건 반다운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농구화도 제가 반다운을 엄청 <laughs> 외치는데 러닝화까지 반다운을 외칠지 몰랐는데 울트라부스트 21도 길이감이 좀 길게 나왔기 때문에 반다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이따 피팅에서 자세하게 어퍼의 어떤 재질을 설명하겠지만 프라임 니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텐션감과 이런 것들이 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볼이 있으시거나 발등이 있으신 분들도 반다운 차라리 길이감만 맞춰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 러닝화도 나이키는 좀 좁게 나오는 편인데 아디다스는 그래도 좀 여유가 있게 나와요. 그래서 발볼 있으신 분들 러닝화 찾을 때 아디다스 러닝화를 한번 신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피팅입니다. 기본적으로 어퍼의 재질이 프라임 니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hoelace hole이 굉장히 간결하게 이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로도 신을 수 있고 러닝화로도 충분히 신을 수가 있고요. 우리가 기존의 러닝화 요즘 하면 경량화를 좀 포커스를 두고 있고 통기성에 굉장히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처럼 이런 재질감으로 되어 있는 어떤 어퍼의 재질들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지력은 괜찮지만 텐션감이 별로 없기 때문에 shoelace 시스템을 앞에서부터 굉장히 끝에까지, 발목 끝까지 가져가는 게 요즘 러닝화의 트렌드죠. 대신에 가볍고 통기성이 좋고 뭐 이런 장점들이 있는데, 울트라부스트 같은 경우는 프라임 니트를 계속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처럼 텐션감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휘어져 있는 신발이기 때문에 발을 딱 넣었을 때 여기 자동으로 펴지면서 발을 이렇게 감싸는 느낌들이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이 뒤쪽에 나와 있는 어떤 루프들, 이런 느낌들이 하여튼 발에 착 감기는 느낌이 역시 좋은 재질이다라는 건 많이 느낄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발끈이 없이도 뛸 수 있는 느낌을 제공을 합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인데, 하지만 신발끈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심플하게 한 번 더 잠글 수 있는 shoelace 시스템을 가져갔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심플하게 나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프라임 니트가 무조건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농구에서는 통기성이랑 무게를 그렇게 신발을 고르는데 상단에 놓으면서 선택지를 고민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러닝화는 무게랑 통기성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선 프라임 니트가 단점이 좀 많아요. 그래서 5km나 10km 뭐 이렇게 가볍게 뛰시거나 러닝머신 정도 가볍게 뛰시는 용도라면 상관이 없지만, 더 후에 나와서 뭐 30km, 40km까지 전문 러너로 뛰실 때는 아마 통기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고려하셔서 선택해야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쿠션입니다. 울트라부스트, 부스트 쿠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전작들보다 뒤꿈치만 봐도 이건 완전 다 때려 넣어가지고 그냥 지면에 닿는 순간 바로 올라갈 수 있을 그런 반발력을 느낄 수 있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앞쪽이 조금 낮고요, 뒤쪽이 좀 높은 느낌이라서 처음에 신발을 신었을 때는 오프셋이 그렇게 막 차이가 많지 않은데도 너무 앞으로 쏠리는 건 아닌가? 뭐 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프라임 니트이기 때문에 발가락이 이렇게 앞쪽으로 약간 삐져나오는 느낌의 이런 이렇게 앞으로 쏠리는 느낌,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처음에 좀 불편했는데, 확실히 조금 신고 한 5km, 10km 정도 한두 번 뛰다 보니까 뒤쪽에 쿠션들이 좀 적응이 되고 밸런스가 좀 맞춰지면서 그런 느낌들은 많이 좀 사라졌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길이감을 길게 가져가면 전반적인 피팅이 굉장히 망하고 쿠션감도 제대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길이감을 좀 맞춰서 구매해야 된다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부스가 갖고 있는 쿠션의 어떤 가장 큰 장점은 반발력이죠. 정말 적당히 말랑하면서 탱탱 튀기는 이 느낌은 농구화나 러닝화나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나이키에 나오는 주맥스 같은 쿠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그게 나쁜 쿠션은 절대 아닌데 물렁물렁 하다 보니까 처음에 신발을 신었을 때 피로감이 약간 있어요. 그래서 농구화도 그런 리뷰를 많이 합니다. 물렁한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조금 탄탄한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히려 좀 탄탄한 쿠션을 좋아하시는 러너분들이 울트라부스트를 훨씬 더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확실히 5km, 10km 정도 이상을 뛰어도 충분히 발이 피로하지 않을 만큼의 반발력을 제공하고 충분한 cushioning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신발의 장점을 좀 이따 총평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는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 무게감도 약간 있고 약간 답답한 느낌도 있지만 쿠션이 너무 좋아서 한번 뛰기 시작하면 계속 뛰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그러니까 신발을 신고 끈을 묶은 다음에 가볍게 딱 러닝을 시작했을 때 이 전해져 오는 어떤 전반적인 밸런스와 이 쿠션의 느낌이 굉장히 상쾌하다, 이런 느낌을 좀 줍니다. 그래서 확실히 반발력이 굉장히 좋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쿠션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outsole의 패턴 같은 경우도 제가 러닝화지만 패턴도 되게 중요하게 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접지력도 중요하게 보는데 한 중간 정도 이상급의 어떤 접지력을 보여주면서 저희가 보통 러닝을 하면 아스팔트에서 많이 뛰는데 아스팔트를 좀 밀고 나갈 때도 충분히 미끄럽지 않고 어느 정도 힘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을 만한 접지력을 갖고 있어서 여러 상황에서 충분히 뛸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22만 9,000원이에요. 22만 9,000원 가격에 나왔을 때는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 지금 나온 지가 조금 됐더니 인터넷에 검색했더니 뭐 좀 인기 없는 컬러들은 15만 원대에도 판매가 지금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15만 원, 16만 원대의 컬러들을 선택하신다고 한다면 그건 뭐 무조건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데일리랑 그리고 러닝화를 또 겸용으로 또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전문적인 러닝을 또 포커스를 맞춘다고 해도 두루두루두루 정말 좋게 사용할 수 있는 러닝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여러 가지 신발들을 계속해서 러닝화도 같이 신는데 제일 손에 많이 가는 녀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런 느낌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쿠션과 이 프라임 니트가 갖고 있는 전반적인 발을 감싸주는 어떤 편안한 느낌? 분명 단점인데도 그 단점이 그렇게 단점 같지 않은 느낌을 자꾸 다가오기 때문에 제가 정말 데일리로도 자주 신고 러닝도 자주 신는데 그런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그런 느낌도 좋아하시면 아까 얘기한 길이감, 그리고 피팅 느낌, 쿠션 느낌 한번 느껴보시면서 자신에게 잘 맞는 러닝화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곧 다음 러닝화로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